안녕하세요, 바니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제가 교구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교구는 아주 간단한 교구입니다. 아마 한 개씩들 다 가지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뭐 별거 아닌 게임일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4, 5세보다는 6, 7세한테 좋은 그런 교구예요. 그러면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 2, 3, 짜란! 네, 바로 이 링, 링 교구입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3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뭐 2개, 4개, 뭐 6개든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4개 정도 있으면 딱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 링 교구 가지고는요, 사실 그냥 이렇게 확대물이 있으면 확대물에 던져서 맞춰가지고 거기 어떤 그림이 있는지 말을 해보자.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도 해봤었고, 그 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듯이 미니언즈 우유 같은 그런 통 있죠. 그런 세울 수 있는 그런 통에다가 슉 꼬리내가지고 또 발화를 해보기, 그것도 괜찮은데, 제가 이번에 6, 7세와 함께 게임을 진행한 것이 바로 징검다리 게임이었어요. 그러니까 징검다리라고는 좀 그렇고 징검다리 만들기라고 해야 되나? 네, 어쨌든 그런데 이거를 이제 4명, 하나, 둘, 셋, 3명. 3명이 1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팀을 나눴어요. 저는 라면 팀이랑 짜장면 팀으로 나눴어요. <laughs> 예, 뭐 가끔씩은 아마 아이스크림 팀, 캔디 팀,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오늘은 그냥 라면 팀이랑 짜장면 팀, 맨날 A, B 팀으로 나누니까 애들이 좀 심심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또 6, 7세 같은 경우에는 라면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자기, 자, 너희들 뭐 좋아하니? 이렇게 물어봤다가 라면이랑 짜장면, 그래가지고 라면 팀, 짜장면 팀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거기서 대표자로 이제 3명씩 뽑은 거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이제 놔두고 여자아이가 걸어가게 하고요. 남자아이 2명에서 이거를 계속 여자아이 친구 앞에다가 계속 계속 놔두는 거죠. 그리고 제일 끝에다가는 그 우리 주제에 맞는 확대물을 쭉 놔둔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계속 징검다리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가서 제일 끝에는 제가 말하는 카드를 찾는 그런 게임을 했는데요. 엄청 박진감이 넘치고, 그리고 친구들도 엄청나게 좋아하고, 네, 일단 팀 또 팀별로 또 게임이기 때문에 응원전도 아주, 아주 격렬하게 아주 엄청 재미있는 그런 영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단 이 딱 3개의 이 링과 확대물로 아주 알찬 시간을 보냈는데요. 일단 실제 수업 영상이 아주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실제 수업 영상 한번 보시죠.
실제 수업 시간이고요. 제가 chant를 부르면 제일 끝에 그림이 있는 곳까지 3인 1조가 되어 징검다리를 만들어 가게 됩니다. 아이고, 지금 친구들이 너무 심하게 응원을 해가지고 제가 녹음을 다시 했어요. 어쨌든 협동심도 기를 수 있고 재미있게 영어도 익힐 수 있는 일석이조의 게임이거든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짧게나마 제가 찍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엄청 잘해요. 처음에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다가 제가 이제 설명을 해주니까 아, 그렇게 하는 거군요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바로 했는데 나중에는 당연히 이 세 명의 친구가 끝나고 나서는 또 다른 세 친구가 또 나와서 하고 그런 식으로 로테이션을 계속해서 돌아가지고 충분히 20분에서 25분의 수업이 충분히 알차게 잘 꾸며졌습니다. 이거는 사실 부모 참여 수업에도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같이 몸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엄마가 걸어가고 아이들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아니면은 우리 친구들이 걸어가고 엄마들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어머님들 아무래도 조금, 좀 움직이는 게 조금 <laughs> 그러시니까, 네, 우리 엄마가 걸어가고 우리 친구들이 해주는 거, 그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끝에 엄마가 그 그림을 찾아가서 우리 같이 친구들하고 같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기, I want to 뭐 어쩌고 뭐 그죠? <laughs> 뭐 어쩌고 이렇게 어쨌든 그 아시죠? 네, 문장을 같이 말해보는 거, 그 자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교구이고 해서 제가 추천을 해봤습니다. 괜찮으시면 어떻게 오늘 백업 하나 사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둥글게 마시면 됩니다. 이거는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백업 그냥 해서 둥그렇게 해가지고 끝에 굳이 글루건을 안 싸도 이 융 있죠? 융으로만 동글동글하게 조금만 이렇게 발라주시면, 네, 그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 되고요. 나중에 교통수단 할 때도 부릉부릉부릉 해가지고 기차 태워가지고 아니면 자동차 타자 해가지고 get on the bus, get in the car 해가지고 가셔도 되고요. 네, 어쨌든 네, 괜찮은 교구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네, 당장 만들어 보십시오. 별것도 아닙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교구. 이것만은 보여드리기가 너무 좀 애매해가지고요. 네, 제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사실 아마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번에 만들었고, 그리고 다른 분들이 그냥 guessing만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하셨던 분들도 있고 한데, 어쨌든 짠! 바로 이 조끼 교구인데요. 조끼는 저희 회사에서 나온 조끼예요. 근데 이것도 사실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주황색을 받아서 원래 분홍색이나 노란색 이런 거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마침 이번에 그 신입 선생님들은 분홍색을 받아가지고 서로 갖고 있는 거 10개씩 이렇게 교환도 하고 아주 훈훈한 또 그런, 네, 어쨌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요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만드시는 것도 굉장히, 네, 쉬워요. 그냥 이렇게 페트를 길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친구들 얼굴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가지고, 네, 그냥 앞뒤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코팅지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얘를? 어쨌든 그런 거를 이렇게 덧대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텔레비전처럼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번호는 네, 다른 분들은 이렇게 당연히 펠트로 이렇게 만드신 분들 있지만 저는 그런 거 못해요. 네, 그냥 매직 가지고 마구 썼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이것도 사실 잘못 만드는 거예요. 이거 잘못. 근데 이게 8번 있으나 마나 한 건데 그래도 있는 게 나으니까 네, 일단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안에다가 이런 확대구를 하나 넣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자, What's your favorite number? 해가지고 아니면 What's your favorite color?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 고르면 Okay, I open it. 1, 2, 3, popping! Can you guess? What do you see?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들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하면 Okay, let's check it out. 1, 2, 3, popping. Do you notice what it is? 야, 이거 뭔지 알겠냐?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모르겠어요. Okay, and next friend. 그러면 다른 친구가 한 개 더 열어보자. 그렇게 한 다음에 다른 친구가 또 3번 딱 열었다. 근데 여기에서 뭐가 딱 나왔다. 그러면 똑같은 그림을 이제 만약에 제가 뭐 이 중에서 뭐 이거를 안에 이렇게 넣었잖아요. 안에 이렇게 넣어놓고 우리 친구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알겠으면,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그걸 했거든요. 알겠으면 I got it! Me, me, me! 뭐 이런 식으로 I got it을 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I got it! 해가지고 아니 뭔 것 같아? 그러니까 친구가 뭐 카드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앉아있는 친구들한테 싹 다 같이 얘기를 하는 거죠. Let's choose a card. 뭐라고? Let's choose a card 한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이 보드가 있는 쪽으로 가서 이제 이 카드가 안에 있다고 했으니까 그 카드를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Let's choose a card 해가지고 카드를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붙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죠. 1, 2, 3, popping. That, 어디 갔나? Popping 해가지고 Yes, it's a card 해가지고 다 뽑아서 붙인 다음에 같이 Let's choose a card 하도록. 저희 이번 여기에서 중요 발화 문장이 Let's choose a 뭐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Let's choose a card, Let's choose a cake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얘기해보기 했는데 오, 친구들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리고 이 이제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이 조끼를 입는 친구는 조금 원래 약간 평소에 좀 산만하다거나 아니면 좀 가만히 있는 거를 조금 잘 못한다거나 아니면 맨날 자기를 시켜주길 원하는데 오늘 그 친구가 할 차례가 아니라거나 그런 친구한테 요거 조끼를 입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입혀주고 잠깐 너 가만히 있어. 자, 그럼 네가 숨기는 거야. 아니면 너한테 이제 이 친구한테 미리 뭐 숨겨라고 해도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안에 딱 넣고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이 이제 앉아서 해가지고 이제 I can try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골라서 자기 숫자를 골라서 보여주고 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슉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준 다음에 똑같은 카드를 찾아서 여기다 붙이기. 굉장히 이것도 재밌습니다. 요것도 4세에서 7세까지 모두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빠니스 게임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거를 한 개만 만들 것이 아니고 뭐 두 개 정도나 뭐 세 개 뭐 이렇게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는 뭐 갖가지 다른 이렇게 형상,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뭐 가게를 찾는다, 아니면 뭐 공간을 찾는다. 그러면은 만약에 bathroom, 뭐 아니면 bedroom, 아니면 living room을 찾는다. 그러면은 거기에 관련된 물건들 안에 다 넣어놓고 이걸 한 개씩 이렇게 빨리 쑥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맞는 카드를 다른 친구가 가져오기. 그래서 그거를 다 같이 앞에서 보고 이게 과연 living room이 맞을까? 해가지고 안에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여기에는 뭐 소파가 있고 여기에는 뭐 텔레비전이 있고 그렇게 활용을 해주셔도 되겠죠. 근데 어쨌든 요거 하나 있으면 나름 또 오래 많이 쓸 것 같아서 저도 어제 간단하게 빨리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일단 사실 이 조끼가 있으신 분들은 진짜 거의 10분 만에 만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조끼가 없으신 분들은 한 30분은 그래도 잡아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들께서 꼭 오늘 링, 이 주말에 또 이용하셔가지고 링하고 그다음에 요거 베스트 조끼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됩니다. 사실 그리고 이 조끼도요, 굳이 조끼를 안 만드셔도 돼요. 그냥 우리 그냥 저런 보드판에다가 이용하셔가지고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펠트 이렇게 딱 해가지고 텔레비전 모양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제가 다른 뭐 타 사이트라든지 이런 거 보니까 텔레비전으로 만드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쨌든 요번 주말은 또 요 간단한 교구로 또 내가 어떻게 수업을 할지 잘 구상을 해보시고 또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안녕!